창밖으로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고 그 위로 돛단배 한 척이 파도에 몸을 맡긴 채 흔들리고 있었다. 이 광경을 보던 한 스님이 선승들에게 공안을 던졌다. 누가 저 배를 멈출 수 있겠는가? 모두 선승들 뿐인 그 자리에서 질문을 던진 스님은 이내 눈을 감았다. 눈을 감는다는 것은 곧 공을 의미한다. 공이라면 배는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다. 존재하지 않는 배가 어찌 춤출 수 있으랴. 기가 막히게도 배는 그렇게 멈춰섰다. 다른 한 선승은 벌떡 일어나 창문을 닫아버렸다. 대상을 아예 없애버린 것이다. 이 또한 공이다. 분명히 이렇게 해도 배는 멈춘다. 그러나 나라면 눈을 감지도 창문을 닫지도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마음을 배에 찰싹 붙일 것이다. 나 역시 배와 함께 춤을 추는 것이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배는 멈춰 있는 것과 다름없게 된다. 이것 또한 멋진 대답이며 동시에 공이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공을 깨닫는 방식에는 이처럼 여러 가지가 있다. 이것이 공이라고 하나의 방법에만 집착하는 것은 오히려 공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태도다. 특정 방식에 집착하는 것은 반야심경에서 가장 경계하는 바이기도 하다. 공이란 본래 아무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 것일 뿐이다. 보통 사람들은 대상에 어떤 작용을 가해 변화시키려 한다. 하지만 선승들은 이와 달리 자신을 변화시킴으로써 상황을 해결했다. 바로 집착이 없기 때문이다.